안녕하세요. 루디아의 김사장입니다. 보이세요 이거? 그리고 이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짠! 이거. <laughs> 이 소매, 소매가 너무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그거 해결하려고 저 이만큼 쌓였고요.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게 열여섯 개인데 이거 지금 쌓아놓아서 열여섯 개고 그 전에 시행착오도 한 이거 곱하기 이 정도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각목은 한 스물 마 정도, 어, 지금 소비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 뭐냐면, 어, 소매 할 말이 많다. 소매에 한이 많다. 어, 편한 소매는 할 수는 있었는데 그거 꼬이는 거, 꼬이는 거를, 어, 잡는 거가 너무너무 한번 잡아보고 싶어가지고 될 줄 알았거든요. 소매가, 어, 그 꼬이는 거를 해결할 수, 그냥 조금 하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했는데 개미 지옥에 빠진 거예요. 어, 그 꼬이는 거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입체 패턴도 배운 상태라 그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아, 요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, 어, 했는데 하면 할수록 품은 좁아지고 소매통이 좀 좁아지고, 어, 그래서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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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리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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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 흔적이 저렇게 있는 거고, 어, 지금은, 어, 엄청 뭐 백 퍼센트 꼬이는 거를 잡지는 <laughs> 안 했다라고 말할게요. 겸손. 음, 그래도 이게 제, 지금 제 능력에서는 제일 최선인 상태로, 어, 이제 만들어진 상태예요. 그래서 아, 되구나. <laughs> 어, 일단은 개미 지옥에 빠져가지고 다른 업무 하나도 못하고 계속 이것만 매달렸거든요. 어, 그래서 하여튼, 어, 나름 제 자녀에게만 <laughs> 소개시켜 주고 싶은 만큼 어, 힘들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, 그리고 그렇지만 대한민국의 발전을 <laughs> 위해서 빅사이즈, 이쁜 빅사이즈를 위해서 어, 저 제가 연구한 거를 한번 이제 그냥 공개하자 <laughs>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뭐 거창해서 이런데 이제 저만큼 로스 그 연습량이 있었다는 거는 두 가지예요. 한 가지는 어, 너가 실력이 없어서, 또 한 가지는 정말 어렵구나. 무슨 선택을, 그러니까 실력 좋으신 분들한테는 너가 실력이 없어서고 그 팁을 아시는 분들은, 어, 모르시는 분들은 아, 어려웠네, 고생했다 <laughs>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, 어, 저는 어, 남의 평가가 어떠하든 어, 열심히 많이 애썼어요. <laughs> 열심히 많이 애쓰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고, 일단은 어, 뭐 영어를 읽, 뭐 잘 읽을 줄도 모르니까 뭐 외국에서의 어떤 그런 사례들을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없었기 때문에 스승도 없었고, 어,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기본 원형 여러 가지를 좀 섞어서 어, 나름대로 빅사이즈 어, 원형을 만들었어요. 음, 유튜브 선생님들도 <laughs> 많이 보았습니다. 많이 보았고, 일단은 <clears throat> 여러 사-, 여러분들 거를 많이, 어, 많이 보고 고민하고 연구하고, 어, 그렇게 해서 기본 원형을, 어, 만들게 되었다는 거. 음, 그리고, 어, 제 바람이 있다면, 어, 숨어있는 빅사이즈 고수분들 <laughs> 나오셔가지고 이런, 어, 유튜브에다가 유튜브 선생님이 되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, 어, 그 다음에 저는 저의 것을 발판으로 해서 누군가는, 어, 저의 것을 발판으로 해서 좀 더 나은, 좀 더 좋은, 좀 더 편리하고 좀 더 이쁜, 어, 그런 기본 원형, 그런 좋은 이쁜 옷을, 어, 만들어 나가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고, 우리나라 대한민국 옷이, 어, 더 이쁘게 그렇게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